국민 여러분, 강원도 강릉 출신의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입니다. 먼저 국무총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옆에 있지.
안녕하십니까.
예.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민주당은 무려 열여덟 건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총리님, 이렇게 야당이 탄핵소추안을 남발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과거의 정부와 비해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중에 열여덟 건 중에 세 건은 헌법재판소 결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피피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헌법 육십팔 조에 따르면은 탄핵은 직무집행과의 관련성, 헌법과 법률의 위배, 그 법 위반의 중대성을 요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민주당이 발의한 탄핵안이 잇따라 기각된 것은 기본적으로 탄핵안이 헌법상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수준 미달의 민주당 탄핵안은 계속해서 기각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총리님, 민주당이 발의한 열여덟 건의 탄핵안 중에서 헌법상의 요건을 갖춘 탄핵안이 몇 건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정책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도 물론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헌법과 법률의 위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이 요구권을 행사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민주당이 탄핵안을 계속해서 발의하면서 정부 기능이 마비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헌법재판소법에 의하면은 탄핵 소추가 의결되면 직무정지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식의 국정 마비를 초래한다면은 이 헌법재판소 규정을 개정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부분은 국회에서 법률로서 정하셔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총리로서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국정의 이런 그 헌법과 법률에 위반하는 그런 탄핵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국정이 마비되는 이러한 것은 정말 우리 국민 모두에게 심대한 소위 문제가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시면 정부로서도 최대한 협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국가적 손실이 엄청나게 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탄핵안을 기각될지 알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발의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언론에서 보도되는 거는 보고 있습니다만 제가 야당에게 한 번도 왜 그러시느냐고 여쭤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내용은 여기서 말씀드리기 어렵겠습니다.
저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지연시키고 검사를 겁박하려는 의도로 탄핵안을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시월 십일일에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법원의 재판이 판결이 예상이 되는데 판사를 공갈 협박하는 것이고 판결 불복을 위한 사전 포석이다. 그런 차원에서 탄핵안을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우리 야당이 일상적인 야당이 아닙니다. 과거에 두 번이나 집권을 했었던, 그리고, 그리고 경제 위기도 극복을 했었던 그런 야당입니다. 저는 그런 야당을 믿습니다. 아, 그런 일 때문에 이런 그 잘못된 탄핵 이런 쪽으로 가고 있, 있, 있지는 않으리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계엄령 괴담을 계속해서 유포하는데 그 이유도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법적 책임을 정부의 정치적 탄압처럼 둔갑시키기 위한 조직적인 거짓 선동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당의 무한 탄핵은 개딸과 같은 극단주의 세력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 예, 그런 극단적 행위를 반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편던 정치가 의회 정치를 집어삼켜버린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계엄이라는 정말 중차대한 일을 그러한 정치적인 편의성을 위해서 활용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는 정말 믿고 싶지 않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의 그 국격에 대해서 이번 여름에 해외에 나가셨던 분들, 또 국내에서 여러 외국인들을 만나셨던 분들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국격이나 경제, 우리의 민주주의 이런 것에 대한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계엄이라는 것을 정치적인 편의성을 위해서 감히 거론하고 활용하겠습니까? 저는 그러한 나라는 우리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과거에 두 번이나 집권을 했었던 그러한 야당이 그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러면 정말 수많은 국민들이 분노와 그리고 실망을 할 겁니다.
그 무엇보다도 야당이 무한 탄핵을 하는 이유는 대통령 탄핵을 위한 분위기 조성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을 탄핵해서 조기 대선을 치르고 싶어합니다. 만약 조기 대선에서 승리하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털어버릴 수 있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선거로 범죄를 덮어버리겠다는 이런 사악한 의도가 민주당이 탄핵안을 남발하는 본질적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단 하루도 임기를 연장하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왜 헌법과 법률의 위반을 해야만 적용할 수 있는 탄핵이 거론이 되는지, 그것 역시 저는 과거에 집권을 했었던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고 또 그런 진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오천만 국민들이 정말 실망할 것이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존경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많은 전 세계인들로부터 지탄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이유를 피피티를 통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민주당 여러 의원들이 정권 교체 직후부터 탄핵을 운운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탄핵 집회에 가서 탄핵 깃발을 흔들어 대기도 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의 법사위에서 대통령 탄핵을 위한 청원 청문회까지 열었습니다. 급기야 지난번 민주당 원내대표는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불행한 전철이라는 표현으로 탄핵을 암시하기까지 했습니다. 저는 민주당에게 요청합니다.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정말 그럴 의사가 있으면은 진짜로 대통령 탄핵안을 발의하십시오. 왜 데모꾼처럼 탄핵 시위 현장이나 기웃거리고 변죽만 울리고 있는 것입니까? 괜히 애꿎은 국무위원들, 검사들 탄핵하지 말고 자신 있으면 정공법으로 대통령 탄핵안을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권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떳떳하고 당당한 공당의 태도입니다. 정치를 왜 이렇게 비겁하게 하는 것입니까? 민주당이 대통령 탄핵을 운운하면서도 탄핵 소추안을 정식으로 발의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저는 지난번 총선의 결과에 대해서 어, 많은 우리 야당의 의석을 진출을 시키셨지만 그 지지율 자체로 보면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차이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겸허한 마음 때문에 아직 탄핵을 발의하는 그런 단계까지는 못 갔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예, 총리님 수고하셨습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검찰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 가족 비리 의혹을 수사하고 있죠.
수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전직 대통령이 또다시 수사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수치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법 앞에 평등하다는 것이 바로 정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피피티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문재인 대통령은 이상직 전 의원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 이후 문재인 대통령 사위는 항공업계 근무 경력이 전무함에도 불구하고 이상직 전 의원이 설립한 타이이스타젯의 전무로 취업했습니다. 봉급 팔백만 원, 집세 삼백오십만 원을 받았고 자녀는 한 해 수천만 원이 드는 국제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또다시 이상직 이사장은 전북 전주을에서 민주당 공천을 받고 당선됩니다. 장관께서는 이러한 과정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뭐 제가 구체적으로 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런 점들에 대해서 수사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건은 전형적인 정경유착이자 매관매직이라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구월 팔일 민주당 지도부를 만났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검찰 수사는 정치 보복이라고 하자 문 대통령은 준비 안 된 대통령이 집권이 혼란하다. 민주당이 제 주권을 준비해야 된다 라고 초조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과거 문재인 대통령은 다른 전임 대통령들에게는 대통령으로 예우할 것이 아니라 그냥 피의자로 다뤄라, 즉각적인 강제 수사를 촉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문재인 대통령은 상황에 따라 자신의 말을 백팔십 도 뒤집은 것입니다. 한편 그분의 딸인 문다혜 씨는 검찰 수사를 비판하면서 자신을 돌에 맞은 개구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말에 동의하시나요?
제가 평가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 이분은 억울한 개구리가 결코 아닙니다. 모렴치한 캥거루입니다. 만약에 대통령 딸이 아니었다면, 대통령 사위가 아니었더라면, 그 대통령이 매관매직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런 호사를 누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이 사건은 문재인 정부의 캥거루 게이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수사를 정치보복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치보복이 뭡니까?
수사 시작 자체가 시민단체의 고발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고 검찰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수사를 시작한 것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정치보복이 뭡니까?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잘 보여줬습니다. 불법적, 탈법적으로 증거를 수집하여 무처벌, 무차별적으로 의혹을 뒤집어 씌우고 그 의혹을 증폭시키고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억울하게 기소와 수사를 하는 것이 바로 정치보복입니다. 피피티 한번 보십시오.
정치보복의 전형적 사례가 바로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위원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하자마자 적폐청산을 국정과제 일 호로 선정했는데 잘 기억하고 계시죠? 장관님.
예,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
정부 부처마다 적폐청산위원회를 설치했습니다. 좌파 인사들이 위헌 감투를 쓰고 부처의 서버까지 뒤져서 불법적으로 뒤져서 비리 의혹을 외부에 흘리면은 좌파 언론이 무차별적으로 의혹을 확대 재생산해서 낙인을 찍어댔습니다. 이렇게 인민재판을 통해서 심리적으로 굴복시켜 놓고 검찰의 고발을 남발했습니다. 수많은 공무원을 조사하고 구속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했던 공무원들이 사실상 인민위원회의 인민재판에 희생당한 것입니다. 장관님, 윤석열 정부가 적폐청산위원회 같은 초법적 기구를 만들어서 인민재판과 같은 정치보복을 한 일이 있었습니까?
저희들 법무부에는 없습니다. 없는 것으로 알고
법무부의 다른 부처에도 있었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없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적파청, 적폐청산위원회 만들어서 얼마나 광풍을 몰아쳤습니까? 공무원들을 벌벌 떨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이 바로 정치보복인 겁니다. 자, 들어보세요. 소통의 일 원칙이 경청입니다. 좀 들어주세요. 듣기 싫더라도. 예. 듣기 싫더라도 듣는 것이 그 훈련을 쌓아야 됩니다. 자, 보십시오. 저도 역시 문재인 정부의 정치보복의 피해자입니다. 저는 두 번의 수사를 통해서 강원랜드 채용 비리 사건의 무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문재인 대통령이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저에 대해서 직접 거명하면서 수사를 하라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러한 위법적 하명 수사를 받아 저를 수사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한 권력의 하수인이 바로 민주당 의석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처럼 정치보복의 가해자였던 민주당이, 그리고 정치보복의 홍위병들이 출세하는 민주당이 오늘날 대한민국 검찰의 적법한 수사를 정치보복이라고 매도하고 심지어 검사 탄핵까지 자행을 하고 있습니다. 장관께서는 야당의 정치공세 이거 다 물리치고 제대로 수사하도록 검찰을 지휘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실 용이 있죠.
예, 원칙대로 수사하도록 지도하겠습니다.
대통령이든 아무리 지위가 낮든 돈이 있든 없든 간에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수사도 평등하게 공정하게 해야 됩니다. 그럴 용의가 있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다수 의석이라고 해서 초거대 권력을 가진 의회에 의회의 대통령이라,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굴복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럴 각오가 돼 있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이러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 어떻게 수사할 것인지 그 심정을 한번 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수사는 뭐 어떤 대상이든 간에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진행할 것으로 알고 있고, 법무부 장관으로서 검사들이 공정하게 정치적 중립성을 가지고 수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고 감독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민주당 탄핵안 남발하고 있습니다. 단 한 건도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근거도 없이 계엄령 괴담 유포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양심이 있으면은 이렇게 정치해서는 안 됩니다. 근거를 갖고 주장을 하고 근거를 갖고 제시를 하고 근거를 갖고 비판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계엄령 근거 대라고 하니까 아무도 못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서 최고위원 그리고 감-, 민주당 간부들이 모두 이걸 언급하면서 나라를 분열시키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가 아닙니다. 정말 정정당당하고 떳떳하게 국민민복을 위해서 함께 정치합시다. 이상입니다.